숨고 <놀람> 싶어 헤매던 음, 세월을 잊고서 아, 했거든, 넌 무엇을 느껴왔는지 뭐죠? 하늘 높이 날아서 별을 안고 싶어 소중한 건 모두 잊고 산건 좋게 내 그대 그늘에서 지말 마음 아무리 소한건 옆에 있다고 먼길 떠나려는 사람에게 말했으면 좋세요말 좋다는 칭찬을 말 조심하라구요. 한번 껌 씹으십시오. 어, 그렇지 네, 게 c 정 e e k t 감동적이지. o u Canto, G. Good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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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 o o 완전 감동이지. 잘한다. 완전 감동이지. 진짜 감동이지. 근데 이 노래가 이 노래가 아, 원래 이렇게 길었나요? 아니 어, 이거... 떠나라고. 에이씨. 떠나버려. 어디 지원을 떠나간? 왜서 떠나버려? 우리 고향으로 돌아간다 고하성으로 <laughs> 어? 많이 아 근데 이거 더아부러어 응? 근데 이게 부러진 게 어... 이런 짓을 형 응. 늘었는데 노래가 나 원래 가수 따듬으면돼떠지 말라고 아니 나는 <laughs> 보석 같은 존재야 따듬으면다돼 노래를 어. 잘하면 안 되는데 잘해 아니, 그치 응 아, 그치? 옛날에... 아니 오빠 어? 저녁 식사하고 맨날 노래를 그렇게 떼창을 하시는데 안면 <laughs> 이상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 그 바람에 아 근데 내 지금 지금 이 방에 없는민들한테 얘기할게요. 나 진짜 누구 그렇게 다 나가지는 마라 마이크 꺼놓고 안 듣는 척은 해도 됐다. <laughs> 여기 둘 타고 나갔다 올게요 해 놓고 안 돌아온 사람들 누구야 진짜 면담도 맛이구나. 에